상수야 랩 접었냐?
집에 뭐 총기 같은 건 있으세요? 어, 아, 어 잠깐만요. 또 잠깐만요.
솔직히 제일 멋있다고 생각해. 아, 짱약 씨 이고 그만하고.
결혼을 하시면 원하시든 원하지 않든 제가 꼭 사회를 보고 싶습니다. 예, 예. 들어오세요.
췍 디스 아웃 나는 정상 수백발백중하는 명사 수 부산 친구 유명가 수 누구도 막지 못해 내 짓거림을 사양할게.
정말 죄송한데 율로 다시 들어와 주십시오.
췍 디스 아웃 나는 정상 수백발백중하는 명사 수 부산 친구 유명가 수
문 좀 좀 닫아주십시오.
부산 친구 유명가 수.
반갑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 제가 웃음이 많아가지고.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어떤 죄로 오셨습니까?
제가 이제 사람들 앞에서 백발백중하는 명사수라고 하고 다녔는데 테이저건이라는 총으로 제가 명중을 당했습니다. 홍대, 이제 젊음의 거리 홍대.
그 젊음의 거리에는 왜 가셨어요?
뮤지션이 되려면 항상 그래도 젊은 어떤 마인드나 그런 게 채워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왜
소주를 먹고 있었는데 조금 떨어진 테이블에 이제 한 남자 세 명, 네 명 정도 앉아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저를 계속 쳐다봤습니다.
저도 그러면 이렇게 쳐다보면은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보통 이렇게 네. 쪽팔리면 아프지도 않잖아요. 근데 아프던가요? 사람 많이 보고 그러면 쪽팔리면은 아파도 좀 어떤 느낌이에요?
그때 쪽팔린 건 없었고 제가 뚜껑 열려 있어가지고 경찰 한 세네, 세네, 세네 명하고 몸싸움을 했고 근데 순간 팍 들어오는데 다리가 풀리면서 사, 풀썩 주저앉게 되면서 순간적으로 수갑에 바로 채워지고 바로 제압당했습니다. 진짜로. 순간 온몸에 전기가 찌릿찌릿 들어오면서 아, 피카츄가 이런 느낌, 예, 피카츄가 되는 느낌이었고.
이제는 뭐 사람들이 쳐다보거나 그래도 좀 페이지 안 맞게 그래도 본인 스스로가 좀 누르고.
예. 예. 아, 저는 예, 원래 그런 사람이야. 예, 원래 되게 그냥 평안하고 네네, 그런 사람인데 유독 그때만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보이세요? 집에 뭐 총기 같은 건 있으세요?
어, 집에 지금 총기는 총기류는 총기류 집에 총기류는 없습니다.
있어요? 근데 뭘 그렇게 오래 생각하셨어요?
네.
있는 것처럼.
아, 혹시라도 있나 싶어서 좀 백발백중하는 명사 수.
가사에도 있지만은 뭐 총을 진짜 명사수세요?
예. 대한민국에서 래퍼로 활동하고 싶어가지고 나를 소개하는, 내가 이제 앞으로 이제 힙합 뮤지션이 되겠다. 네. 예, 이런 출사표 같은 노래 만들고 싶어서 췍 디스 아웃 나는 정상수부터 썼습니다. 네. 일단 랩이라면 라임이 있어야 돼서 그렇죠. 예, 정상수 라임을 찾다 보니까 백발백중하는 명사수
어, 정상수, 명사수.
그래서 또 명사수도 라임을 생각하다가 이제 그 다음 가사가 뭐였지? 아, 예, 제가 썼습니다.
본인이 쓰셨다고 그래요?
그 세 번째 라임을 부산 친구 유명 가수 이렇게.
아, 수가 계속 나오네요.
네, 저를 소개하는 노래를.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총 맞은 거예요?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네, 그러고 나서 이제 테이저건에 제가 명, 명중을 당했어요.
근데 할아버지가 만들어줬다고. 아. 가사 다 할아버지가 써줬다고.
아, 제가 어느 날 이제 자고 있는데 그 할아버지께서 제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상수야, 네가 지금 이렇게 살면 안 된다. 내가 너에게 노래를 하나 가사를 줄 테니까 온 국민들에게 기쁨과 용기와 희망을 주거라. 죄송합니다.
본인이 예. 썼다.
예.
팔 비트로 이거 충분히 좀 써서 랩 해줄 수 있잖아요.
Yes, yes, yo. 오늘은 <clears throat> 배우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조각 미남 신현준 형님을 만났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퇴마록에서는 귀신을 때려잡는 현암의 역할을 너무나 멋들어지게. 그리고 지금의
와! 근데 저는 지금 랩을 막 들었잖아요.
예.
그런 소문은 뭐예요? 비보잉이 안 돼서 래퍼를 한다.
살짝
아, 춤이요? 아, 예, 예, 네. 어, 잠깐만요. 또 잠깐만요. 보여가지고 잠깐.
좀 예전에 했던 거라서 좀 하,
야, 춤을 진짜 잘 추시네요.
아, 열심히 추는 겁니다.
아, 이게 힙합 하시는 분들 보면 다들 바지를 좀 이렇게 헐렁하게 입고 그래서 항상 춤출 때마다 조금 윗부분이 보이는 게 그게 약간 힙합의 정석이에요?
대신에 팬티를 좀 올려 입어서 좀 노출이 안 되게.
아, 근데 노출 너무 많이 시키셔가지고 너무 뭐 이렇게 순수한 어른이를 만나니까 힐링이 되는 거, 그리고 좋은 사람.
예예.
그러니까 예전에 테이거, 테이저건을 맞았지만 지금은 예. 진짜 born again 돼서 거듭나신 분이 아닌가, 아, 그런 느낌을 확 받아요.
감사합니다, 신부님. 아, 예.
그런데 이렇게 겸손하게 보이시는 분이 그런 소문이 있던데 나 때문에 쇼미더머니가 됐다.
어, 저는 어디 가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고요.
여기까지 들리던데요? 너무 길게 한다. 끝나도 되는데 나 안 나오는데 왜 하냐.
너무 길게 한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똑같은 얘기 아니에요.
아니요.
아, 보니까 손을, 손을 계속 이러는 거 보니까 다섯 명 안에 든다.
예.
이런 뜻 아니에요? 손을 계속 지금 넘버 계속 손을 보니까 계속 이렇게
아, 요거는 이제 제
내가 다섯 명 안에는 꼭 든다.
아, 요거는 제가 생각하는 국힙 그 파이브, 내 마음속에 어, 국힙 파이브 양동근 형님, 조피디 형님, 듀스 이현도 형님, 그리 어 그리고
아, 현도. 둘이 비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있는 거지.
아닙니다. 그리고 데프콘 형님, 우리 예예, 데프콘 형님도 저 정말 힙합으로 너무 힙합.
어, 데프콘? 어. 여기는요? 하나, 둘, 셋. 본인이잖아요.
드렁큰 타이거 형님.
너무 늦게 나왔어요.
제가 돌이켜 보니까 테이저건을 맞고 나서 제 삶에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어떤 변화죠?
그 뒤에도 여러 가지 사건 사, 사고가 약간 좀 있었고 그냥 그 시기에만 유독 술과 관련된 그런 사람들과 약간 좀 마찰 충돌, 눈사태 눈이 이렇게 산에서 굴러오면 점점 커지잖아요.
어떤 사건 사고죠?
그런 것처럼 이게 되더니 제일 마지막에 꽝 돼가지고 결국 브레드 가게까지, 네, 빵, 빵집까지 <laughs> 가게 되는 이제 예예.
어, 진짜 빵 학교 다녀오셨어요?
완전히 취직을 한 게 아니고 거기서 이제 면접을 보고 아 너는 결격이다 해가지고 오. 다시 이렇게 나가게 됐습니다.
피카 피카.
이제 결격 사유가 있어서 나오게, 나오고 나서 뭔가라도 좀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시작한 게 일단 라이브 방송이었고, 아, 근데 저는 뭐 돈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음악, 뭐 내가 좋아하는 영화, 내가 좋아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사람들한테 알려주려고 스트리밍을 시작했는데
욕만 알려줬잖아요. 욱하고 욕하고 뭐 이런 거만.
저는 정말 좋은 의도로 즐거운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저를 되게 공격하는 채팅, 예, 저한테 시비를 거는 채팅, 그 한 줄, 그 한 줄을 보고 좀 욱하고,
어떤 한 줄을 보고 욱하셨어요?
상수야 뭐 지금 그 나이 먹고 뭐 하고 있냐, 장가 가야지, 공장 취직시켜줄게, 예, 상수야 랩 접었냐, 털 빠진 뉴트리아 새끼야, 뭐 예, 카피바라야, 뭐 예, 뉴트리아 닮은 걸 오이 가지, 예, 이렇게 얼굴 두상 때문에 고환 뭐 여러 가지 닮았다고 해가지고 여기, 여기 델몬트 이렇게 스티커 붙여가지고 <laughs> 네, 예, 뭐 키위다, 예, 딱 붙였는데 진짜 과일 같더라고요.
웃어서 넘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하지 말아요?
네. 아 근데 시청자들이 근데 캐릭터를 다 만들어줘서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욱했지만,
지금은 정말 저한테 뭐 악성 채팅이나 댓글을 달았던 시청자 모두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할 때 보니까 진짜 할 때 약간 그 얘 느낌이 있네요.
네네네, 약, 예, 제가 봐도 조금 네네네.
이도 이렇게 한번, 한번 다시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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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봐 주시겠어요? 유튜브 보니까 그 사랑하는 다섯 살 위 누님이 그 뭐지 호통치고 막 그러던데요.
네.
그게 또 고스란히 방송에 내보내셨더라고요.
방에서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시청자들이 이제 이제 춤을 춰, 춰달라고 해가지고 막 추고 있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갑자기 춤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추다가 결국 누나가 이제 못 참고 지금 뭐 하시는 거, 뭐 하시는 거냐고요.
아, 어떻게 만났어요? 어떻게 하다.
어, 부산분 여자분이라는 거에 관심이 생겨서 딱 들어오셨는데 되게 서글서글 하시고 그분이 살아오신 얘기를 또 저한테 해, 해주셔가지고 들으면서 좀 또 마음이 좀 생기고 그냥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오셨는데요?
그분 이야기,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떤 인생의 파도를 많이 겪으신 것 같고 그런 가운데서 좀 약간 고독해 보이는, 예, 그런 게 느껴져가지고 네, 약간 그런 마음이 생겨서 좀 같이 있어 봤는데 제가 걱정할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뭔가 좀 남자로서 품어주고 싶.
제가 좀 착각을 했다.
연, 연상을 만나면 뭐가 좋습니까?
아, 연상을 만나면 뭐가 좋나? 어, 음, 연상을 만나면 뭐가 좋지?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그럼. 근데 되게, 아직도 그렇게 깍듯하게 대하세요? 막 이렇게 소통하라고 그러니까 어, 뭐 극존칭하고 막 버들, 버들버들 떨고 막 이러시던데.
솔직히 좀 화를 내면 무섭습니다. 지금 여기서 좀 하지 못하지만 야이.
짱약 이고.
되게 궁금한데요, 누나도.
네, 누나도 뭐 이 자리에 와 계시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까?
네네네. 아, 저희 누나가 네. 그 신부님을 뵙, 뵙게 되면 네. 궁금한 게 있는데 어, 좀 대신 여쭤봐 달라고. 예, 그 신부님 그 코는 언제까지 자라실 예정이십니까? 저희 누나가 여, 여쭤봐 달라고.
어, 누님이어봤자 저보다 동생일 거 아니에요. 너 잠깐 나오, 어딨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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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죄송합니다.
누님 들어오세요, 누님. 아, 진짜 너무 반갑습니다. 어, 너무. 그래도 상수 씨한테 좋은 느낌을 받았으니까 이렇게 같이 다닐 거 아닙니까?
처음에는 별로 좋은 느낌이 아니었, 아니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냥 동네 뜨내기?
<laughs> 누나.
어떤 모임에 갔는데 저를 막 뚫어지게 쳐다보길래 저 돌았나? 왜 나를. 저는 그냥 래퍼인지도 모르고 한 번 보고 말 사이니까.
어, 처음에는
그냥 어 부산 와서 상수야 그래 부산 와서 누나가 밥 한 끼 사줄게. 어 다음에 와라. 어 태정을 받은 애인지도 몰랐고 쇼미 이런 데 나간 애인지도 몰랐고
네네네. 네.
그냥 뜨내기.
저런 뜨내기가 왜 나를 저렇게 쳐다보지?
지금 그러면은 그 기분 그대로 호통을 치신다면 어떻게 보통 호통을 치시나요?
아 짱약 이고 그만하고.
우리 누나가 보는 정상수, 인간 정상수와 가수 정상수 이렇게만 좀 말씀을 좀 해주세요.
네.
예.
인간 정상수로 치면은 정말 잘하려고 노력하고
네.
정말 스스로 정말 많이 깨우치려고 하는 가수 정상수로는 사람들이 좀 자기를 조금 와 이렇게 해주길 바라고 좀 교만해지는.
음. 네. 어.
근데 저는 사수님이 노래 랩할 때가 저는 솔직히 제일 멋있다고 생각해요.
아, 더 좋은. 알겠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누님 호통 한번 쳐주십시오.
돌담맛 진짜 봐. 아이고 얼굴 진짜 씨.
하나만 선택을 하셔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네.
반말이냐 쌍욕이냐.
아, 반말이나 쌍욕이. 그래도 좀 쌍욕은 너무 좀 그러니까 그냥 반말을 듣는 게
반말. 무슨 띠야? 너 무슨 띠야?
쥐띠입니다.
쥐띠?
예, 쥐띠.
왜 이렇게 주변에 쥐들이 많아 이렇게.
저희
야, 쥐띠들은 다 쥐 닮아야 되냐?
쥐띠 중에 제가 리더입니다.
왜 리더야?
어, 얼굴도 쥐를 닮았으니까.
아, 근데 이렇게 반말해도 이제 참으시네.
당연히 저보다 형님이시니까 반말하는 거 당연하죠.
아이, 그래도 나 이거 막 가슴이 두근두근했는데 참으시네. 아, 이제 많이 성숙해졌어. 아, 진짜.
예, 쥐띠입니다. <laughs> 그냥 좀 제 찐고민 털어놔 보겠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연예인분들을 이렇게 좀 보면서 아, 내가 이쪽 길을 가는 게 맞을까? 저들만큼 끼나 재능을 내가 갖고 있는 게 맞나? 그런 이제 예, 그런
고민이 있으세요? 저는 선생님이 참 뭐라 그럴까, 선생님만의 특별한 향기가 있는 그런 예술가, 래퍼, 아... 그런 정서를 가지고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까 전에 춤도 저는 분명히 밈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제가 새삥 한 거 유튜브에 나오거든요.
조, 아, 지금 조금이라도 보여주면 안 될까요? 조금이라도요.
기분이 째져. 에이, who's the best dresser? 안경 백 미터 누가 제일 튀어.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옷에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디엠. I'm too sexy. 헌집 주고 새집 프리미엄이 붙어 두 배, 세 배, 네 배, yeah.
죄송합니다. 좀 더 잘 따라했어야 되는데.
아, 진짜 사, 진짜 사랑합니다. 아, 어, 내가 미안한 마음이 있거나 용서를 구하고자 하는 분들한테 사과하는 시간입니다.
네. 어, 누나 같이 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정말 어떤 그 서로의 깊은 어떤 내면에 있는 그런 것들도 좀 알게 되고, 충돌이나 마찰, 어떤 관점이나 보는 관점, 그래서 속상한 일들도 있었고, 저는 그래도 어, 누나가 저 제가 만나게 된 거는 또 이렇게 어떤 다 그런 계획이 있을 거라고 믿고 누나 그 사랑으로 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두 분이 결혼을 하시면 원하시든 원하지 않든 제가 꼭 사회를 보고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신부님.
정말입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Yo yo yo, 오늘은 너무나 좋아하는 신현준 내 죄를 고해를 하러 왔네. 이천이십이 년 신현준 신부님과 같이 마무리하네. 모두 환해. 좋은 일도 그리고 좋지 않은 일도 있었지만 함께 모두 다 같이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예.
가십시오 이제.